요즘 창작 뮤지컬을 굉장히 많이 기다렸어요.
우리나라에서 초연 때부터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아주 기꺼이 참여하게 되었고요.
처음 찾아봤을 때 저에게 오는 감동이 명확했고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고 또 많은 감정들을 제가 또 느끼면서 저도 얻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제 스스로 인생을 살면서 좀 많이 돌아보게 만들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저번 시즌에 단 한 번도 뜨겁지 않은 적이 없었어요. 이번에도 뜨겁고 싶어서 다시 이 자리에 찾아왔습니다.
미국의 할란 카운티라는 탄광촌에서 노동운동으로 굉장히 큰 이슈를 몰았던 그 실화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에서 창작해낸 뮤지컬입니다.
부조리, 차별, 정의에 대해서 말을 하는 작품이고요.
우리라는 작은 외침들이 모여서 결국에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지 않나 싶어요.
공연을 보면 많은 관객분들이 본인 스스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본을 읽을 때마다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블록버스터 같지?
먹먹함이 좀 더 컸어요. 전달하고자 하는 이 의미가 관객들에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부담 아닌 부담도 있었고,
이번에 대본과 저번 대본은 좀 다른 부분이 조금 있지만 메시지를 아름답게 전달하기 위해서 굉장히 매끄럽게 잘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본을 보고 제 머릿속에 그렸었던 그런 장면들과는 달랐던 장면들도 많았고,
정말 신기한 건 작업을 같이 해왔던 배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작품에 따라서 연습에 임하는 그 자세가 달라지는 거겠죠.
배우들 모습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아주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들 땀 흘리고 있습니다.
나의 동료들 너무 이미 한 팀이 된 것 같은 느낌이어서 하루하루 연습하는 게 되게 행복해요.
어떻게 보면 저의 캐릭터가 되게 고지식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 불공정과 기득권과 그리고 이 자유, 내 인권, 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맞고 틀림에 대한 선이 좀 분명한 사람인 것 같아요.
라일리 아저씨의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는데 너무 바른 길로 잘 성장을 하고 있는,
그 속에는 정말 정의로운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아주 멋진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모든 그 감정을 대변한다라는 그 책임감,
불의에 뜨거웠던 그 시절의 제 모습과 상당히 많이 닿아 있어서
아픔을 이겨내는 과정 안에서 단단해지는 점이 닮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단 한 씬도 허투루 할 수 없는 씬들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연습에서부터 집중력을 놓치지 않도록 연습하고 있습니다.
할란카운티 안에서 다니엘이 받았던 느낌을 많은 관객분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공연 올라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네, 뮤지컬 할란카운티를 기대하고 계시는 수많은 관객 여러분,
할란카운티는 뭐 눈물을 강요하지도 여러분들의 어떤 부담을 드리고 싶은 작품은 아니에요.
많은 관객들이 이 공연을 보고 따뜻한 용기를 내주셨으면 하는 그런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네.
새로운 내일을 위한 위대한 함성.
세상아, 우리가 바꿀게!
뮤지컬 할란카운티
2023년 5월 16일부터 7월 16일까지
한전아트센터에서 공연됩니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공연장에서 만나요.